자, 반갑습니다. 박선생입니다. 네, 오늘은 백오만 원으로 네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배팅은 이십입니다. 아, 씨발 진짜. 와, 좆됐네 이거. 자, 이번 턴은 네, 일단 한 턴 패스하고 다음 회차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. 내가 꼭 멈추면 이렇게 올라간다. 씨. 아, 족같네, 씨. 자, 일단은 배당이 지금 조금 더 올라갔는데 생각보다 일단 오만 원 낮춰서 십오로 들어갔습니다. 와, 내가 멈추면 또 존나 올라간다니까. 하, 항상 그래, 항상. 야, 어떻게 네 배가 나왔는데도 세 배가 넘어가냐, 이렇게. 자, 그럼 이번에는 제가 오만 원 더 올려서 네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만 원 정도 일단 금액 올라왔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 야금야금 나, 네, 먹는 걸로 할게요. 야, 두 배가 또 넘어가네. 씨. 자, 일단 뭐 그렇게까지 지금 고배당은 안 나오고 있는데, 어, 일단 이십만 원 고정 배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, 존나 짜증나네, 씨.
자, 일단 일 점 오 정도에서 스톱 눌렀습니다. 여기서는 고배당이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, 또 넘어가네. 아, 아, 좆됐다, 진짜. 와, 열 배가 넘어간다고? 자, 일단 오만 원 더 올려서 이번엔 삼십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존나 스트레스 받네, 씨발. 아. 자, 일단 두 배는 넘어갑니다. 아, 제발 한 네 배 정도만 나와도 진짜. 자, 세 배. 자, 네 배, 야, 다섯 배까지만 가자. 다섯 배, 제발. 나이스. 와, 씨발, 좆될 뻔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나, 와. 이거 옛날 같았으면 제가 욕심 더 부려가지고, 어, 열 배까지 간다고 하다가 또 좆됐을 것 같은데. 자, 일단 오늘은 백만 원, 어, 백오만 원 출발해서 거의 두 배 가까운 금액이죠. 네, 또 마무리 잘 됐고. 아, 롤링을 좀 덜 채웠나, 지금? 어, 롤링이 좀 덜 채웠네. 자, 그러면은 언제 끝날라 그래, 또.
자, 백만 원으로 똥배당 한번 딱 먹고, 어, 깔끔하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씨발 또 존나 올라가네 또. 아유. 아니 뭐 이렇게 갑자기 고배당이 많이 나와. 자, 여기서는 마지막 배팅, 어, 한 오만 원만 먹고 끝내자. 자, 백만 원 들어갔습니다. 그렇지. 자, 뭐 말씀드렸던 대로 뭐 항상 목표는 제가 세 배라고 말씀은 드리는데 오늘은 딱 두 배에서 만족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